안녕하세요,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양주 덕계동에 나와 있는데요. 양주 덕계동 최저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여기가 다시 재오픈을 해서 재분양하는 현장이긴 하지만 방 3개, 화장실 1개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구조는 두 가지 타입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는 남아있는 자녀 세대 딱 10세대 남아있기 때문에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최저가에 실입주금도 들어가지 않는 전액 담보대출을 희망하신다고 하면은 이 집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방 3개, 화장실 1개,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은 폴리싱 타일, 그리고 우측에는 키 큰 장이 총 3칸, 그리고 좌측편으로 여기 단자함 들어가 있습니다. 중문 같은 경우는 블랙으로 해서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, 안으로 딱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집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금액 대비해 정말 괜찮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거실 폭은 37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소파는 3, 4인용, 그리고 TV 같은 경우도 대형 TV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시고, 앞에는 이렇게 바로 길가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앞에 거리, 동간 거리도 상당히 멀지만 여기 대각선 방향으로는 완벽하게 또 숲세권으로 나눠져 있고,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기역자로 나와 있고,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와 싱크볼 사이즈 큰 걸로 나와 있습니다. 화이트 톤으로 상하부장 수납 걱정 없이 지내실 수 있고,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 여기 싱크볼 바로 옆이나 아니면은 가운데 쪽으로 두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냉장고는 이쪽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안방 같은 경우는 TV art wall 바로 뒤쪽에 나와 있습니다. 안방은 11자, 11자 정도 나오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로 붙박이장, 침대, 파우더룸 이렇게 설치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, 창호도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지만 이 벽 두께가 상당히 두껍다 보니까 이 위쪽으로 다른 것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도 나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맞은편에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, 그리고 메인 욕실 나와 있는데, 먼저 소파 아트 월 바로 뒤쪽에 있는 두 번째 방부터 보도록 할게요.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10자, 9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 채광도 좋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가 다시 재분양하다 보니까 상당히 좀 메리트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 자녀가 있다고 하면은 자녀분 방으로 가구 3종 배치하시기에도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, 반대편 쪽에 마지막 세 번째 방 나와 있습니다.
이 세 번째 방은 8자 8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에 여기도 가구 배치하시기는 좋고, 다만 이쪽으로는 안쪽에 베란다 공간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. 보일러실 그리고 반대편까지 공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랑 건조기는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채광 좋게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요 중간에 메인 욕실 나와 있는데요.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일단 욕실 환기창이 나져 있어 갖고 환기하실 때도 좋고 곰팡이 쓸 일도 전혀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폭은 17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이동식 욕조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지만 욕조 굳이 필요 없다고 하면은 그냥 이대로 넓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샤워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 양변기, 세면대, 여기는 화이트 톤의 건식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판상형 구조, 3베이 구조로 해서 방 3개, 화장실 1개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양주 덕계동의 최저가, 회정동, 덕계동 다 합쳐서 정말 최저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액 담보 대출로 가능하기 때문에 무입주, 완전 무입주 희망하시는 분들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덕계역까지는 걸어서 가기에는 조금 힘들지만 차량으로는 약 한 5분 정도 걸어서 가게 되면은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